신바람, you wanna go dance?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Welcome to my party, welcome to my party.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그저 다 입고 춤추면 돼. 아무도 신경 쓰지 말고.
Welcome to my party.
그저 날 입고 따라오면 돼 tonight.
자기
안녕하세요.
사랑을 먹이자 외로운 사람들, 이리치고 저리 튀어 외로운 사람들, 옷을 건 다 입고 옷을 건 나가도 웬만하면 여기서 찾아 새로운 만남도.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모든 게 너를 향해 가고 있어. 기울여봐 맘을 들어봐 느껴봐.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Come to my party, welcome to my party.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달리고 달리고 다 달리고 달리고
그저 다 입고 춤추면 돼. 아무도 신경 쓰지 말고. 그저 날 보고 따라오면 돼 tonight.
오케이, 오늘 여러분 박수 소리로.
시원한 바람을 느껴봐. 잠시도 멈출 수 없어 난.
다 같이 소리 질러.
You wanna go dance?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Come to my party,
Welcome to my party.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신바람, you wanna go dance?
달리고 달리고 다 달리고 달리고 그저 다 입고 춤추면 돼. 아무도 신경 쓰지 말고.
Come to my party.
그저 날 보고 따라오면 돼 tonigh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자, 일단 무대 위로.
네, 무대 위로.
네, 무대.
네네네.
은광 선배님,
아이고. 네.
선배님, 어땠어요?
무대에 갑자기 그렇게 말도 없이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보자, 보자. 아, 갑자기 또, 예. 네, 여러분들, 뭐, 제가 인사부터 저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기자, 군악대로 열심히 군 생활 중인 상병 서은광으로 갑니다. 이기자! 감사합니다. 아, 네, 사실 여러분들, 씨엘씨 친구들이, 제가 이제 또 BTOB라는 그룹으로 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 후배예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씨엘씨 친구들한테 혹시 이기자페스티벌 때 와서 이제 노래를 또 해줄 수 있겠냐 했는데 흔쾌히 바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씨엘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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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와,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 이 무대가 지금 신바람 무대가 마지막 무대였는데, 자, 이렇게 보낼 수 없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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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와, 이렇게 잘 몰아가시네요, 오빠.
예.
<laughs> 아, 너무 이제 반응이 너무 핫해서 이게 한 곡을 안 하고 갈 수가 없겠네요.
어떠세요? 예. 예. 오케이!
대신에 우리 가기 전에 한마디 하자면, 말씀드리자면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우리 은광 오빠 잘 부탁해요. 화이팅!
건강이 최고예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씨엘씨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아직 조금 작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우와.
그럼 이제 씨엘씨 분들, 예, 마지막 노래 불러드리고, 예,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저는 서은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최고의 선배님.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네, 최고의 선배님입니다.
최고의 선배님.
네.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